자, Kim Si hwang TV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모조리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알아보고 어차피 찾아봐야 되는 그런 소식들 함께 보면 더 편하고 재밌겠죠. 함께 지금부터 떠나 보시죠. 다음. 자, 위에 보시면 모양도 이름도 똑같죠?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입출금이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 가두리 양식장입니다. 오늘은 개당 65,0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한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22년도 12월 29일, 2년 전이죠. 상장하고 그 다음날 12월 30일 개당 345달러까지 올라갔다가 하락을 하게 됩니다. 쭉 8개월 동안 하락을 하죠. 자, 작년 8월 달에 100% 이상 올랐다가 내려왔고, 올해 3월 달에 난리 났죠. 300% 이상 올랐다가 내려왔죠. 자, 지금 현재 3차 상승이 진행 중입니다. 자, 어제 일봉으로 다 말아 올렸죠. 그리고 나서 오늘은 또 전고점을 깼어요. 지금 살짝 내려왔는데, 자, 여기 밑에 최저점부터 상단까지 계산해 보면 78%가 올랐습니다. 만약에 여기 끝에서 줍줍을 했다. 만약에 100만원치 샀다. 운 좋게. 그렇다면 벌써 78%니까 수익이 엄청나죠. 자, 지금 차트가 상당히 좋은데, 자, 여기서 한 번 더 점프를 할지 주목되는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어떻게 얼마나 폭발해서 올라갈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죠. 오늘은 개당 48.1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5일이 마지막이고 팔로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지금 보면은 우리 본진의 트위터가 조금 느립니다. 올려주시는 속도가 좀 느려요. 이거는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채굴하고 있는 앱을 보면 거기에 소식이 빠르게 올라오죠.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지나서 여기에 올라옵니다. 조금 느리기 때문에 속도를 좀 동시에 웬만하면 해주면 좋겠죠. 팔로워 보죠. 자, 드디어 신고점이 다시 갱신이 되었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시죠. 341.6만을 찍었습니다. 340만을 찍고 나서 다시 330만 쪽으로 내려가다가 시간을 한참 허비하고 다시 스물스물 구렁이처럼 올라오더니 지금 341.6만을 기록을 했습니다. 상당한 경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파이코인의 인기는 이 팔로워 숫자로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 파이코인에 관심이 있고 파이코인이 궁금하니까 굳이 여기 들어와서 이 팔로우를 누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있으면 와서 누르니까 이 팔로우 숫자가 올라가겠죠. 자, 전고점을 갈아치웠기 때문에 350만을 목표로 함께 달려갑시다. 다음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내용을 만나보죠. 파이 네트워크, 새로운 거래 방식, 일상생활에서 디지털 통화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파이 네트워크가 그것을 현실로 만듭니다. 온라인 결제부터 실제 구매까지 파이는 암호화폐와 전통적인 금융 간의 격차를 메우고 글로벌 경제의 편의성과 혁신을 가져올 것입니다. 금융의 미래에 동참하고 오늘부터 파이를 사용해 보세요. 가입하다. 자, 앞으로 펼쳐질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어서 써주셨습니다. 금융의 미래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 오늘 처음 파이코인을 접했다. 이게 뭐지? 무슨 코인이지? 파이코인, 비트코인하고 이름이 비슷하네. 뭐 무료로 휴대폰으로 채굴을 할 수 있다고? 그렇다면 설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지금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1인자 다오월. 자, KYC 관련해서 그림이 보이고 있죠. 함께 보죠. 유예기간 마감일이 다가오면서 최근에 급증한 KYC 요청을 처리하고 송구자들의 검증대기 시간을 줄이고 네트워크가 오픈 네트워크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KYC 프로세스 처리량을 늘리기 위해서 더 많은 KYC 검증자가 필요합니다. 검증자의 풍부한 가용성, 정확성, 책임감 있는 작업은 매우 중요합니다. 힘을 합쳐서 KYC 검증자가 되어 훌륭하고 정확한 작업에 대한 파이를 받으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요새 KYC가 급증을 하고 있고 KYC를 검사하는 검증자가 지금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 전에 이제 검증하시던 분들이 상당히 화가 났던 게 검증인까지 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롤백이 되어버렸죠.
임시 승인으로 돌아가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한 사람들이 많이 보였었습니다. 지금은 좀 해결이 되었길 바라고, 어차피 검증자가 지금 부족하다고 하니까 롤백 같은 그런 일은 좀 없으면 좋겠죠. 당연히 많은 분들이 또 도전하셔서 KYC 숫자가 올라가는데 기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파이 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은 중국이네요. 중국의 소식. 밑에 지금 영상이 와, 대단하죠. 중국의 이 스케일은 말릴 수가 없어요. 지금 연령대도 젊은이부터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휴대폰으로 지금 다 보여주고 있죠. 아, 우리 파이코인 채굴하고 있는 멤버다. 자, 엄청납니다. 테이블이 뭐 셀 수도 없고 지금 멤버들이 지금 최고입니다. 최고. 이렇게 많을 수가 있다니. 자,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볼게요. 지금 번역이 바로 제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파이 네트워크 가치 확산을 위한 선구적인 활동이 강조됩니다. 중국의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가 항상 세계에서 가장 큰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를 보여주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최근에 중국의 개척자들은 많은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의 이런 스케일, 이런 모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래에 중국에서 이제 KYC 신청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 그 루머가 있었죠. 중국 사람들은 하나도 KYC 통과된 사람들이 없다. 하지만 모더가 밝혀줬듯이 그런 일은 아니고 그거는 루머고 KYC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제가 일요일마다 한국어 채팅방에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죠. 내일 또 나올 테니까 많은 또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국의 이런 어마어마한 규모의 모임, 집회, 강의 이런 거 계속해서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죠. 아, 여기도 KYC 소식. 속보, 최근에 개척자들이 제출한 KYC 신청서 숫자가 급증했습니다. 따라서 파이코어팀 개척자가 검증을 기다리는 시간을 줄이고 KYC 프로세스의 처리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더 많은 개척자가 검증자가 되도록 요구하고, 검증자가 검증 작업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노동 보상으로 파이코인을 받도록 요구합니다. 이전에 악의적으로 검증한 검증자는 검증 자격을 회복할 수 있으나 다시 악의적으로 검증할 경우 처벌을 받게 됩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앞에서 다월드님이 말씀하셨던 내용대로 이렇게 KYC 신청이 급증하고 있답니다. 다음. 자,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캡처가 하나 올라왔네요. 봅시다. 공지. 파이네트워크 블록 탐색기에 흥미로운 추가 기능이다. 1번 공공 주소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검색. 2번 거래 해시 세부 정보 찾기. 3번 블록 번호를 사용하여 확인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뭔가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가올 중요한 업데이트를 기대하세요. 오픈서치가 주도하는 완전한 정비가 진행 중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지속적으로 이렇게 본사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게 또 한번 지금 나타나고 있죠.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 블록 탐색기에서 좋은 기능들이 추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는 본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많은 사진이 또 보이네요. 집중된 마음은 결코 방해받지 않습니다. 파이 채굴에 집중하고 부정성과 꿈 도둑의 방해를 잊으세요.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개척자 여러분. 파이 네트워크. 자, 채굴될 때 채굴 열심히 하라 이거죠. 간단합니다. 다음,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죠. 파이 코어 팀은 오픈 네트워크 출시 전에 파이 채굴 메커니즘을 업데이트할 예정이며 현재 1000만 개의 지갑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파이 양과 잔금 비율은 12월까지 발표될 예정입니다. 채굴 속도는 매일 감소할 수 있으므로 지갑의 파이가 귀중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가지고 있는 파이코인의 수량이 점점 귀해지는 그런 시즌입니다. 우리 손안에 들어온 파이코인을 꼭 움켜쥐고 꼭 존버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